안녕하십니까, 목수사람들입니다. 네, 오랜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왔는데요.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은요, 교세라, 옛날 료비인데 교세라 거 4인치 그라인더예요. 4인치 그라인더. 정식 넘버는 DG1810L5. 네, 베어 툴만은 10 이렇게 하는데, 여기 보시면 안에 기본 구성품은 베어 툴 있고, 그 다음에 배터리 두 개인데, 하나는 5.0, 이거는 1.5, 5.0하고 1.5 두 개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충전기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교세라의 아쉬운 점, 이제 이 박스가 조금 이제 옛날 좀 허접한 버전이긴 한데, 예, 이 박스로 되어 있어 갖고, 근데 대부분 이 박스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피 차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냥 싹 빼가지고 같이 가지고 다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베어 툴이 있는데, 제가 안에 읽어보니까 굉장히 뭐 잔기술들이 많더라고요. 잔기술들이 많은데, 여기 보시면 지금 배터리 되어 있으니까 한번 돌려볼까요? 네. 네. 지금 4인치인데도, 예, 속도가 약간 슬로우죠. 이게 확 돌아가지 않고, 네, 처음에 이제 천천히 돌아가는 그런 스타일로. 그리고 이 앞에가 굉장히 잘록해요. 여기가, 이 부분이, 여기 보면은, 여기 이제 이걸 축에서 이 앞에까지가 굉장히 잘록하고 굉장히 콤팩트해요. 콤팩트하고, 그리고 먼지랄지 이런 것들이 이제 쇳가루들이 이렇게 이 안에 베어링에 들어가면 이제 많이 고장이 나잖아요. 저희는 이제 뭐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은데, 금속에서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제 쇳가루에 달라붙어 갖고 베어링이 망가지기도 한데, 그런 이제 안전장치들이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뭐 크게 없어요. 그런데 이런 불 같은 경우, 이 라이트 이런 거는 이제 중간에 이제 켜진 상태에서 이제 힘이 과하게 돼갖고 탁 걸리잖아요. 그럴 때 이제 불이 들어오는 거고, 이런 거는 뭐 다른 데도 다 되어 있고, 그 온오프 다 되어 있고, 그리고 근데 4인치예요. 4인치인데 5인치도 저 같은 경우 이제 5인치를 많이 쓰는데, 한 번에 막 목수들은 이제 엠바라치 이런 거 잘라야 되니까 5인치를 많이 쓰는데, 지금 4인치 이렇게 딱 되어 있게 만조되어 있고, 그리고 5인치 같은 경우는 이제 잡식성. 근데 이걸 이제 풀어야 돼. 이걸 풀어야 되는데, 제가 이제 좀 이따 이거는 보여드릴 거고, 밀워키하고 이제 제품 하는데, 이제 배터리 이제 무게가 있어가지고 좀 뭐 밀워키가 조금 더 무겁긴 한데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보면 돼요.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굉장히 아담하죠? 이렇게. 예, 밀워키 거에 비하면. 여기 잘록한, 이 잘록한 허리도 거의 비슷해요. 왜냐하면 잘 잡아야 되니까, 잘 잡고 이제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그런 면에서 이제 좋고, 그리고 이제 밀워키는 밀워키 나름대로의 이제 그 작업성이 필요한 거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딱 보니까 목수들한테는 딱 맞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막 금속 연마랄지 이런 거 할 필요 없고 커팅이잖아요. 커팅만 하는 거니까 목수들은 굉장히 이렇게 콤팩트하고 잘록한 걸 좋아하거든요. 저희는 좀 긴 것보다는. 근데 그런 면에서는 이제 이게 굉장히 낫다고 생각하고, 교세라 배터리 있는데 한번 디월트도 한번 끼워볼까요? 어우, 디월트 배터리 끼니까 벌써 이게 <laughs> 굉장히 커 보이네요. 플렉서 이거 끼니까. 네. 네. 디월트도 잘 호환이 되고, 네. 그러면은 한번 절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잘 잘리는지. 이 사양상에는 이게 RPM이 만이고, 밀워키 같은 경우는 8500인가 되더라고요. 이게 더 세다는 건데, 이제 느낌, 이제 수치상으로는 그런데 느낌으로 이제 잘라 봐야겠죠. 근데 날이 약간 뭐 틀릴 수는 있는데, 제가 이제 제일 많이 쓰는 이제 사제 날을 똑같이 끼워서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모재 고정이 이제 확실하지 않아서 좀 더딘 거는 있었는데, 잘리는 거는 거의 비슷해요. 이게 근데 이제 이 가격 대비 이제 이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잘 잘리는 거예요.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구입한 금액이 한 14만원 정도, 이 베어툴만 한 14만원 정도 되니까, 보통 다른 디월트나 밀워키 제품들은 지금 20만원 다 넘거든요. 이제 훌쩍 넘었기 때문에 새로운 모델들이 나오니까. 그러니까 이게 가격 대비 엄청나게 좋은 거죠. 왜냐면 가성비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굳이 이게 뭐 메이커 아니더라도 일반 유저들이 이제 쓰기에는 굉장히 저렴하고 기능도 굉장히 좋다 이거죠. 이게 잘 잡혀요, 이게. 이게 길지 않아 가지고. 근데 이제 요즘은 이제 긴 추세잖아요. 밀워키나 디월트 같은 경우는 잘록하게 이렇게 나오는 거 있는데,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. 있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콤팩트하게 잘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잘 잘린다는 거. 그리고 이제 5인치 날로 했을 때는 이제 이거 이제 안전관리가 있는 현장에서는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. 근데 4인치 날을 써야겠죠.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목공들은 5인치 날을 대부분 많이 써서, 그래서 제가 5인치 날로 한번 잘라봤습니다. 네, 확실히 뭐 가성비나 이런 거는 다른 거에 비해서 제가 여태까지 다른 거 해봤을 때 가성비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구입해도 크게 이렇게 후회하지 않을 제품 같아요. 제가 이 교세라 거 이제 몇 번 찍어봤지만 그립감도 괜찮고 디자인도 괜찮고, 네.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